혹시 물이 빠질 수 있으니 네. 이거 여기 좀 빼고 이대로라서 이런 작업 편의상 얘도 분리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. 이제 온수기를 한번 넣어볼게요. 후이짜! 자리를 먼저 한번 잡아볼게요. 우리는 구조상 전기선을 밑으로 뺄 거예요. 밑으로, 이쪽으로. 그래서 이따가 한번 더 보여주고요. 일단 우리 선을 여기다 빼놓을게요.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안정적이네. 네, 이제 제일 먼저 이 T자를 여기 냉수 직수관에 먼저 연결하려고 하는데, 원래대로는 보통 이런 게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이대로 그냥 연결하면 돼요. 빼면 얘가 바로 연결하게끔 돼 있는데, 저희 싱크대 구조상 얘가 막혀 있어서 기존에 달려있는 거 그대로 그냥 이렇게 연결을 할게요. 이렇게 연결할게요. 일단 선으로 숑숑숑숑숑 돌려준 다음에 이 몽키 스패너 두 개를 가지고 꽉 조여주면 돼요. 네, 됐어요. 네, 이제는 요거 직수관을 한번 연결해 볼 건데, 이게 제일 크니까 얘 자리부터 한번 잡아볼게요. 빠듯하죠? 지금 빠듯해서 얘가 이렇게 연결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꺾어 볼게요. 이런 식으로. 이제 여기 일단은 위치만 한번 잡아볼게요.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좀 꺾이면은 그다음에 자, 여기 아까 조여놨던 거를 일단 살짝 풀어볼게요. 살짝 했으니까 얘를 먼저 여기다가 이렇게 꽂을 거예요.
이렇게 해요. 이걸 살짝 빼놓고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연결, 이렇게, 이렇게 해요. 이렇게. 오케이. 좋아요. 자, 이제 감압 밸브랑 나비 밸브를 이 온수기 직수 쪽이 흘러가는 쪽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할 거예요. 여기 연결할 때 앞서서 주의할 점, 화살표가 온수기 방향 쪽이에요. 이렇게 물이 흘러 들어가는 방향 쪽. 요거를 꼭 기억해 주시고요. 그리고 한 번 더 체크할 거는 여기 혹시 열려 있을 때가 있어요. 요거를 꼭 잠가 놓고 설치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자, 요렇게 이 상태가 되면 돼요. 이제 중간, 나비 밸브랑 직수관이랑 연결하는 중간 연결을 이렇게 되는 거를 이제 연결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여기를 먼저 할게요. 자, 이거. 자, 오케이. 됐어요. 자, 이제 얘랑 얘랑 이렇게 연결을 할 거예요. 근데 안 되죠? 이게 좀 힘들 거예요. 그래서 아까 이거 손으로 잠깐 조여놓은 거를 손으로 살짝 탁 풀어요. 자, 이렇게 잘 풀려요. 그 다음에 삭삭삭 빼면은 고무바킹까지는 냅두고 얘만 빼가지고 여기 이쪽에다가 꽂아주면 돼요. 그 다음에 돌려요. 그래서 손으로 최대한 들어갈 때까지만 딱 돌려놓고, 자, 이제 여기서 몽키 스패너가 필요하겠죠? 얘로 오, 자, 됐어요. 이렇게 연결이 됐죠? 다음에는 얘랑 얘를 연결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딱 꽂아주고 쭉 올린 다음에 오케이. 자, 이제 연결은 끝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자리만 잡아주면 돼요. 이대로 놔둘 수 없으니까 얘를 좀 구부리고 얘를 좀 더 구부려서 깔끔하게 뒤에 정리가 되도록 이제 할 거예요. 자, 이제 한번 정리 좀 한번 해볼게요. 한번.
있어서 정리 좀 했어요. 네, 요 정도만 해도 뭐. 자, 이제 원래 우리 수전에 있었던 요거 파란색 냉수관을, 자, 여기 아까 T자형 여기다가 이제 연결을 할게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그냥 네, 이렇게만 해도 충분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냉수관을 연결을 끝냈고요. 여기서 물이 공급이 돼서 요 T자처럼 생긴 얘를 통해서 하나는 위로 원래 수전으로 올라가고요. 하나는 전기온수기로 요렇게 전기온수 공급이 돼서 나중에 이제 일로 뜨거운 물을 빼낼 수 있게끔 만들어졌죠. 자, 이제 마지막 온수 밸브를 연결하도록 할게요. 자, 살짝 먼저 풀어서 작업하기 쉽게. 자, 얘만 먼저 여기다가 이렇게. 오차, 자, 요렇게 꽂고 내리고 손으로 돌려요. 그렇죠. 자, 그 다음에 야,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얘랑 원래 수도꼭지에 있던 온수 밸브랑 연결을 할 거예요. 근데 여기 지금 현재 안 쓰고 있었기 때문에 얘를 이제 풀어낼게요. 얘를 푸는 거죠. 자, 이쪽인가 봅니다. 손으로. 자, 얘는 빼주고요. 얘를 이제 저기다가 꽂기만 하면 돼요. 여기 이렇게. 자, 연결 한번 해볼게요. 손으로 할 만큼 해놓고. 오케이. 자, 됐습니다. 이렇게 완성. 네. 프로처럼 깔끔하지 않아도 돼요. 아주 아주 잘했어요. 이제 아까 여기 이제 전기선 연결하려고 이 밑에다 빼놓은 거 있어요. 여기는 구조상 안에 전기가 없어서 요 걸레바지를 통해서 이쪽 끝으로 이제 전기선을 빼서 여기 외부선이랑 연결해서 쓰려고 해요. 여기는 다른 데랑 또 다르죠. 원래는 전기온수 설치 시 이제 보통 전기가 가까운 데서 하는데 여기는 이제 현장상. 그래서 일단 여기를 문을 닫고 빼놨던 전기선, 얘를 최대한 가까이서 빼려고 해요. 얘가 빠져나올 정도만 되면 되니까 여기다 홈을 조금 파볼게요. 이렇게 얘 나올 정도로만.
음.
네. 선이 조금 짧으니까 연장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빼볼게요. 두께가 뭐 한 정도 대충. 네, 여기 홈을 파려고 요거 드라이버 칼 망치를 갖고 왔는데요. 이 칼을 왜 갖고 왔냐면 자리 좀 잡아주려고 이렇게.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? 조각하면 돼요, 조각. 그렇죠. 이렇게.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그냥 쫙 밀어놓으면 되니까.
네.
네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아까 홈을 팠으니까 얘랑 잘 맞아 떨어진지 이렇게 잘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먼저. 어때요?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저 밑에다가 한번 줬을 뻔도 했어요. 지금 제가 아직 전기 코드를 안 꼽았는데, 왜냐면 전기온수기 설치 마무리할 때 꼭 물통에 물을 먼저 채운 다음에 꼽아야 돼요. 미리 물 채우기 전에 얘를 꽂아버리면 전기온수기 안에 히터봉이 다 타서 전기온수기 망가져요. 그러니까 꼭 물을 다 채우고 난 후에 전기를 연결해 주세요. 자, 이제 마무리를. 이제 마지막, 여기는 여기 압력변 있잖아요. 여기다가 설치할 거예요. 여기 이렇게 낼 거예요. 이렇게 톡 꽂으면 돼요. 자, 그 다음 그럼 얘는 어디로 가느냐? 얘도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얘는 이 전기온수기 안에 끊임없이 데펴지니까 증기가 발생하거든요. 그러면서 공기가 빠져나갈 구멍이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하루에 한 두세 번씩 알아서 물이 빠져나오는 구멍인 거예요. 그래서 얘를 똑같이 얘 빠져나가는 구멍에 같이 넣어주면 돼요. 자, 일단 여기다 넣어놓고요.
여기 이쪽으로 따라오세요. 여기다가 여기가 물 빠지는 데잖아요. 배수가. 요렇게만 해주면 돼요. 요렇게 넣어주기만 하면 알아서 물이 쭉쭉 빠져나간다라는 거. 자, 이제 아까 처음에 잠갔던 직수 밸브 제일 처음 거 밸브를 열어줄게요. 여기를 열어줍시다. 자, 이제 물이 공급되는 걸 확인을 했는데 꽉 찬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. 왜냐면 물이 꽉 찬 상태에서 아까 코드를 꼭 꼽아야 된다고 했으니까. 자, 그러면 계기판이 안 보이잖아요. 물을 어떻게 찬지 확인을 하느냐, 온수 밸브 쪽을 열어보면 돼요. 왜냐면 물이 끊임없이 공급되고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압이 꽉 차 있어요. 자, 이제 그러면 왼쪽에 온수 쪽에서 물이 나오면 물이 꽉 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한번 계속 놔둬 볼게요. 물이 이제 꽉 찼으면 물이 계속 나올 거예요. 덜 찼으면 물이 중간에 끊길 것이고. 자, 물이 꽉 찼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전기를 연결해 볼게요. 자, 일단은 아까 미리 연결해 놓은 데다가 코드를 꼽습니다. 자, 그리고 샷. 네, 마무리를 잘 해놓고요. 여기 전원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들어오네요. 자, 이제 15리터 물이 다 데펴지려면 45분 정도를 기다려야 돼요. 그래야 약 50도에서 60도 정도, 한 요 정도 맞춰놓으면 그 정도 물이 이제 뜨거워질 거예요. 그 이후에는 이제 뜨거운 물을 계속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제 우리 이제 한 45분 뒤에 와서 뜨거운 물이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. 우리가 아까 이제 최종 설치를 다 하고 나서 불이 켜진 상태로 이제 끝났었는데요. 45분 정도가 지났어요. 그러니까 설정한 온도에 도달을 하니까 더 이상 히터가 동작을 안 한다는 뜻인 거예요. 온수가 나온지를 확인해 보면 되겠죠. 그 온도에 온수가. 자, 한번 틀어볼게요. 그러면
김이 보인다.
계속 빠져나오고 있어요.
네, 이제 끝난 건가요?
야, 이제 얘는 끝났네요. 아우.